안녕하십니까. 박수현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은 사랑하는 사람 혹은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하고 싶었던 말을 하지 못해서 후회되었던 적이 있었나요? 네, 저도 꽤 있었던 것 같은데요. 다들 그런 후회 하실 거예요. 그때 그 말은 하지 말걸, 화내지 말걸. 저도 그랬어요. 저는 오늘 인생은 타이밍이라는 주제로 스피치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두 가지의 경험을 들고 왔는데요. 먼저 저는 초등학생 때 오해 때문에 싸웠던 친구가 있었어요. 오해라는 걸 깨닫고 화해하고 싶었지만 말할 타이밍을 놓쳐 화해하지 못한 채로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버리게 되었어요. 나중에 듣기로는 그 친구도 화해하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이미 전학을 와버렸고 그 친구는 이제 멀리 이사를 갔다고 합니다. 그렇게 화해하지 못했던 경험이 있고 그래서 저는 아직도 화해하지 못한 게 후회가 되네요. 그 친구가 만약 영상을 보게 된다면 지금이라도 사과하고 싶어요. 그땐 오해해서 정말 미안했어. 두 번째로는 저희 아빠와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저는 학원을 늦게 마쳐서 집에 오면 열 시가 다 되어 가는데요. 밤늦게 돌아오면 밀렸던 연락에 답장하고 유튜브를 보며 휴식을 취하곤 합니다. 저희 아빠도 그때쯤 일을 마치고 오시면 제 방에 들어와 말을 거시는데요. 아빠의 대화도 소중하지만 제 눈과 손이 저절로 휴대폰에 향하게 되더라고요. 이 자리를 빌려 아빠, 아빠가 나가시면 죄송한 마음이 들기도 했어요. 캠프가 끝나고는 꼭 이야기하는 시간 가질게요. 저는 지금 아빠에게 사과할 타이밍을 완벽히 잡은 것 같아요. 이야, 이 이야기를 듣는 오늘만큼이라도 사랑하는 사람 혹은 소중하다고 생각되는 사람에게 과거에 저처럼 후회하기 전에, 소중한 사람들을 잃기 전에 타이밍 놓치지 말고 하고 싶었던 말을 전하는 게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